안녕하세요, 우재. 오늘은요 성민이 형의 핸드폰을 뽀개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떻게 할 거냐면 성민이 형 핸드폰이랑 똑같이 생긴 요 플립, 아는 형이 돈을 빌려줬는데 돈을 안 갚는다고 제 번호로 전화하면 전화를 안 받는다고 성민이 형 핸드폰을 빌릴 거예요. 그 다음에 열받은 척 핸드폰을 뽀개보도록 하겠습니다. 절반으로요. 요건 플립이니까는 오늘은 여러분들 저도 위험을 감수하고 한다는 점, 저도 반으로 접힐 수 있다는 점, 에 저도 각오하고 찍는다는 점 양해 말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잼춘.
너 요즘 유튜브에 미쳤어.
<laughs>
야, 너 여기서 뭐 하냐?
아형,
뭐해?
아니 옥상, 아니 뭐야, 아니 밑에 사람들 많아가지고 좀 얘기하기 좀 그래서.
어? 아, 이거 내, 이거 내 것만 갖고 왔는데?
아 괜찮아요. 아니 어차피 커피.
아, 근데 형 방에서도 얘기하면 안 들리는데 왜?
아니 근데 괜히 또 옆에서 들을까 봐서. 아, 아 이게 창피한 일이라.
뭘 들어, 씨. 뭔데 또.
아니 형한테 여쭤볼 게 있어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제가 형한테 돈을 빌렸어요. 이백만 원을 빌렸어요. 근데 제가 갚는다고 했는데 안 갚았어요.
갚는다 그랬는데 안 갚았다?
그럼 형 어떻게 하실 거예요?
아니, 달라 해야지.
달라 해야 되잖아요.
죽여버려야지.
죽여버려야 돼. 열받잖아요. 화나잖아요. 이거 제가 이상한 게 아니죠.
아, 그렇긴 하지.
그렇잖아요. 아, 그러니까 저도 그게 여쭤보고 싶은 게, 그 아는 동네 형한테,
아니, 그래서 그 이백만 원 나보고 달라는 거야, 뭐야.
아, 형한테 형이 왜 줘요?
아, 그러니까, 아니, 너무 이게, 어.
아, 그러니까 물어보는 건데 달라고 했는데 이제 전화도 피해. 제가 전화하면 전화도 안 받아요. 그냥 제 번호는. 그래서 뭐야, 형 핸드폰 있으면 혹시 형 걸로 전화 한 번만 해볼게요.
아, 싫어.
아, 해볼게요 진짜로.
아, 싫어. 왜, 내 걸 왜.
아, 진짜 돈을 못 받고 있다니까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이백만 원이면 저한테 되게 큰 돈이에요.
아, 그러면 내 번호를 또 그분이 또 알잖아.
아, 알았어요. 안 받아요.
아, 왜 또, 아, 또 그렇게 얘기하냐.
아, 됐어요. 아니 형한테,
야, 그냥 내가 전화할게.
아 형이, 아니 만약에 안 받으면 그냥 저기 안 받으면, 여, 여보세요?
여보세요? 어, 누구세요?
아니 형 저 상준이에요. 아 왜, 아니 제가 전화하면 안 받고 왜 그러, 아 진짜.
야, 네 전화를 어떻게 받냐?
아니 네 전화를 어떻게 받냐고. 아니, 와 화내요 오히려 저한테. 아니 형 들려드릴게요. 아니 네 전화를 어떻게 받는 게 아니고 이게 무슨 일이에요. 아니 빌렸으면 갚아야지 돈을.
돈이 없어, 지금. 그래서 못 받는 거야.
아니 그래도 형 빌렸으면 갚으셔야지. 이게 아니 제가 전화하면 안 받고 다른.
아니, 갚는다고. 근데 지금 돈이 없다고. 그래서 전화를 못 받는다고.
근데 목소리가 왜 이렇게 무서워?
무서운 형이에요. 언제까지 기다려 그러면?
우선 기다려. 돈이 없다고.
아, 좋아. 내가 할게.
아 잠깐만요. 여기 지금 뭐야, 저랑 같이 하는 형인데 전화 잠깐 바꿔달라 그래서 잠깐만요.
네.
아,
아 네.
여보세요? 네네네.
네네.
안녕하세요.
네.
예.
네네.
저희 상준이랑 같이 유튜브 하는 사람이에요.
네.
아, 네네네. 근데 금전적으로 좀 많이 뭐가 좀 힘드세요?
아 그리고 요즘 안 힘든 사람이 어딨어요.
아, 그렇죠.
힘들죠.
근데 사실 이게 약속을 하면 이제 주시기로 하셨으면 그냥 주셔야 되는 건 맞잖아요.
그죠. 알고 있어요 저도.
예, 예, 근데, 예, 근데 이제 얘도 좀 뭔가 좀 많이 힘들어가지고 요즘에. 그래서 빨리 좀 정리해 주셨으면 좋겠는데.
네. 아니 저도 돈이 없어요.
예. 아, 아니, 근데 사, 예.
돈 있으면 줬죠.
아, 그렇죠. 근데 계속 없다고 하시면 뭐 그러긴 한데 약속,
아니 없는 걸 없다 그러지 그러면 있는 걸 없다 그래요?
아니,
아 근데 왜 제 삼 자가 끼어드시는 거예요?
아니, 그게 아니고 이게 그 상준이가 이게 제가 제일 큰 형이거든요.
네.
그래서 저, 제가 또 도와줄 수 있잖아요, 사실. 예.
저도 힘들어요.
그래서, 예.
저도 좀 도와주세요.
예. 아니, 선생님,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? 지금 제가 왜, 왜 저한테 뭐라 자꾸 하세요? 저는 뭐 잘못한 게 없는데.
아니 근데 제 삼 자가 왜 끼어드냐고요.
예, 예, 예. 아니, 아니, 제삼자인데요.
주고 안 주고는 내 마음이지. 돈이 없다고요.
아, 아니, 왜 또 이렇게 반말하고 그러세요? 저는 제가 잘못한 게 없는데요. 아니, 그 너무 심하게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.
아니 이게 남의 핸드폰 번호로 전화해서 이거 지금
예. 아니, 근데 왜 그럼 상준이 전화번호를 왜 안 받아요? 그냥 받으면 되는데. 아저씨가 잘못한 거잖아요, 아저씨. 예?
아 돈이 없다고요.
아니, 네, 이- 아니요, 저기요. 아, 진짜,
왜요?
아 하지 마자.
아, 나, 아니, 아, 진짜.
해. 아, 형, 이 형, 이 형 무서운 사람.
아, 예. 아, 우선 끊을게요. 우선은요, 잠시만요. 야, 이런 뭐, 미친 새끼가 다 있냐?
아이,
아, 근데 목소리가 존나 무서워. 왜 그러는 거야, 나한테?
아니, 그러니까 목소리.
씨발, 내가 뭔 잘못했다고?
아, 그러니까 옛날에 좀 생활을 좀 했어요, 이 형이. 생활을 좀 해갖고.
그러면 병신아, 내 걸로 전화하면 안 되지, 내 걸로. 네가.
아니, 근데 이 형은 자기가 돈을 빌려주는 일을 했어요.
아, 이게 무슨 말이야. 나한테 또
아니, 그래, 그런, 그런 형들은 오히려 잘 갚지 않을까 해서 빌려, 저도 빌려줬는데,
야, 존나 무서워, 목소리가. 씨발, 뭐, 개, 뭐, 깡패야.
안 그래요.
아, 무서워, 진짜로.
아, 저는 안 받, 안 받을 것 같은데. 어, 형.
아, 왜 내 번호로 이렇게 지랄이냐.
아니, 그래서, 아니, 그래서 딱 얘기하세요. 돈 주신다고요? 안 주신다고요?
줄 건데 지금 돈 없어.
아니, 그러니까 돈 주신다고 안 주신다고 형님.
아 줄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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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줄게.
야, 얘 왜 이래, 오늘?
싸늘하다. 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. 하지만 걱정하지 마라. 손은 눈보다 빠르니까.
아, 나 진짜 열받네.
잼수야!
아니, 그러니까 돈, 내 돈.
미친.
아, 씨, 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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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, 씨발, 씨발. 아,
아, 씨발.
아,
와, 씨발. 아.
아.
아, 와, 씨발. 와, 좆됐다. 와, 좆됐다. 와, 좆됐다, 진짜. 와, 와, 미친 새끼. 야, 아, 진짜 존나 짜증나, 씨발.
어?
야, 씨새끼야. 야, 거기에 지금 형 전화번호가 육천 개가 있어. 차라리 그냥 돈을 달라 그래. 그냥 돈을 줘. 너 그거 형, 아, 나 진짜 미치겠다. 아, 씨발, 진짜 존나 짜증나네, 진짜.
열받잖아요. 아, 이거 이백 받으면 하나 사드릴게요.
야, 그럴 거면 형 돈으로 사는 게 낫지. 병신 새끼야, 그게. 어? 왜 나타나가지고 너 같은 새끼가, 씨발, 진짜. 하루하루가 족같아, 형. 야, 말썽 좀 피지 마라. 그냥 편하게 가자. 어? 너 그 핸드폰 다 어떡할래, 진짜로?
제 거 써요.
야, 거기 안에, 어? 와, 나 진짜.
아니, 근데 그런 게 중요한 게 이 안에 뭐가 들었든 어쨌든, 아니, 그러니까 열받아. 아니, 저도 죄송합니다.
그 핸드폰이 이백짜리야.
죄송해요. 어떻게 해요? 그럼 이백 형한테 주라고 할게요. 어떻게 해요, 그럼 뭐.
그럼 나는 지금 전화 어떻게 받니? 어? 야, 내 전화 어떻게 받냐고.
네, 일어나요.
근데 잼수야, 이건 진짜 아니야. 내가 너 지쳐서 그래. 야, 이게 뭐냐, 이게. 이발, 이게 미친 새끼야. 야, 아무리, 그럼 니 거 던지지 왜 내 거 던지고 지랄이냐고, 니가. 야, 그거를 던질 게 따로 있지. 아, 게 따로 있지. 아, 아, 저 씨, 새끼 진짜. 야, 이 새끼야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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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잠깐만, 아니, 저거 봐봐요. 잠깐만, 아니, 저거 봐봐요. 아니, 핸드폰 봐봐요. 화면 봐봐요. 화면 봐봐요. 화면 봐봐요. 화면 봐봐요. 화면 봐봐요. 화면 봐봐요.
What? What?